하나, 둘, 셋.
이미 시작했는데.
이름. 자기소개하세요. 자기소개.
이름요.
자기소개.
나는
이름요.
야, 네 이름 까먹었냐? 정함.
야, 이거는 괜찮 편집하면 돼. 빨리 해.
난 정함이야.
아니야, 편집 안 해도 돼.
아이, 아니.
아우, 저는 김치요.
안녕하세요. 전 구본장입니다.
안녕, 나는 홍유찬이야. 안녕, 나는 관종 은똥이야. 안녕, 난 악동토끼의 박선율이야.
안녕, 난 김동민이라고 해.
안녕, 난 이병훈. 안녕하세요. 저는 모자 없는 스파이크입니다.
재미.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제가 더 귀엽죠?
야, 그거 하지. 하나, 둘, 셋. 유튜브 초보입니다.
유튜브 망하고 싶어!
네. 시작했다. 시작했다. 얘들아. 야야, 잠깐만. 하나, 둘, 셋 하면 다시 해. 하나.
시작! 야, 시작했다.
야, 그럼 영상 찍으면 야, 영상 찍으면 다 각자가
시작했다.
자체 모자이크.
시작했다고! 시작했다고요?
했어.
안녕. 안녕. 나는 관종. 나는 관종. 안녕. 어, 야, 카드 번호.
찍어.
찍는데 녹화.
너의 이름은 무엇인가요?
예.
나 이름 없어.
이름이 없답니다. 아, 얘 관종이라서 그래요.
이름이 무엇인가요?
나 박선율.
찍지 마세요. 나는
얘 찍지 마세요. 나 은똥이. 어, 그래. 에?
너는 이름이 무엇인가요?
난 선율이. 나 은똥. 전 이름이 없습니다. 은똥이.
이름이 무엇인가요?
이름 없대요. 이름이 없습니다.
저 부캐 이름 가겠습니다.
뭔데요?
다크메타 지옥의 도끼짐입니다.
이름을 못 외우겠습니다. 고장.
다코 뭐예요?
아, 그냥 지옥의 도끼. 그냥 닥터예요, 닥터.
네, 다른 애들도 이름을 다른 애들도 이름 하는
지옥의 야, 저 지우죠?
박주원 씨 이름이 무엇인가요?
야, 박지현이라 했잖아!
부캐.
아야, 깜짝이야. 너무 벌써 찍고 있어?
다시 해, 다시 해. 나 이상해.
그냥. 야,
나중에 나한테 줘 그거.
나는 화질 안 좋아. 시간에는 얘만 해. 얘들아, 근데 편집 잘하는 사람.
나.
나 하윤이 있잖아. 예전에 얘한테 했는데 지금 계정 날라갔지만.
얘들아, 편집 잘해. 아, 쪽팔려. 네 뒤에 있으면. 야, 이거 영상이 아니야. 아, 네 뒤에 있으면 영상.